본인은 현역 포수 중에 몇 위라고 생각합니까?
저는 그래도
누구를 깔고 갈 겁니까?
아, 저 밑에요?
<laughs>
민호 형. <laughs> 이제 주장이 다치고 나가면서 고민을 하셨대요. 태군이를 한번 시켜볼까?
네.
이랬는데 저를 시키면 특수부대처럼 될 것 같다라는 <laughs> 그 느낌을 받으셨대요.
누군가가 꼰대라고 한 적 없습니까?
아, 있죠. 형우 형도 저한테 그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형우 형이 더 꼰대예요. 제가 말을 하고 있으면 형우 옆에서 아 그래 웃고 있어요 이렇게.
2008년부터 2012년까지 LG 트윈스에 있다가 NC 다이노스로 가게 된 계기가
예. 그때 신생팀 특별 지명이라 해가지고 현금 10억이랑 선수 한 명이랑 이렇게 트레이드 할 수 있는 있었어요.
NC 창단할 때, 이때 보면 아까 그 3년차 때 아내를 만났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 예, 15년도요.
15년도에 풀 경기 출장인데 144경기를 출장을 했어요.
네, 139게임 선발 스타팅이고 5게임이 교체 출전.
그 바쁜데도 여자를 만나고 다녀.
야, 이 또 이렇게 해서 프레임이 씌워지는군요.
<laughs> 야, 전쟁통에도 사랑은 핀다더니 블리즈.
예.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잖아요. 분리시켜야 된다. 예.
<laughs> 경기는 경기, 연애는 연애.
예. 예. 제가 NC로 가게 된 계기도 지금 한화이글스의 김경문 감독님이 두산 베어스 감독님이셨어요.
예.
근데 제가 LG 트윈스 그냥 한 지붕 두 가족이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연습하고 하는 거를 지나가면서 몇 번을 보셨대요. 그래서 저를 좀 좋게 보시고 NC로 데리고 오셔가지고 저한테 첫날 만났을 때 했던 말 아직도 가슴속에 새기고 있는데 절대 눈치 보지 말고 야구장에서 네 하고 싶은 대로 해라고. 그 말에 뭐 한 대 딱 맞은 것 같았어요. 네. 그래서 이제 겨울마다 항상 웨이트도 그렇고 수영장도 다니고 막 체력을 키우기 위해서 많이 준비를 했었죠.
2017년까지 상당히 좋았어요. 근데 갑자기 군복무가 끼어듭니다.
결혼을 하고 17시즌 끝나고 입대를 했습니다. 경찰 야구단에.
약간 지금 이 상황이면은 좀 잘 나갈 때였는데.
원래 어린 나이에 해결하려고 했는데 상황 자체가 계속 1군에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환경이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생각을 바꿨죠. 아, FA 1수를 채우면서 계속 돈을 벌고 할 수 있을 때까지 해보자. 저는 어찌 보면 NC를 위해서 무릎을 다쳤죠. 게임 수를 보시면.
아, 그래서 물어봤어요.
예.
관절 같은 데 괜찮냐고.
저 괜찮아요. 13년 시즌 끝나고 그때 한창 유럽 축구가 유행이었어요. 그래서 축구 선수들은 어떻게 하는가 봤는데 욕조에 얼음 넣어서 항상 들어가서 1분 있다가 나오고 이렇게 빨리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게임 끝나고 지금까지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호텔 가면 프런트에 전화해서 얼음 달라 해서 욕조에 물 3분의 1 얼음 넣고 한 5분 정도 기다렸다가 거기 이제 이렇게 담굽니다.
가서. 예. 예.
한 곡 듣고 나오고 한 곡 듣고 다시 나오고 이게 3번 하고 잡니다.
본인만의 자기한테 맞는 어떤 루틴이라든가 회복 방법이 있네요.
예.
그래서 이제 NC까지 와서 21년도까지 있다가 삼성으로.
네. 네. 21시즌 끝나고 삼성으로 트레이드가 됐죠. 원래 20시즌도 그렇고 21시즌 도중에도 그랬고 얘기가 있었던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21시즌 끝나고 결정이 된 겁니다.
때 인생 타율이네요. 와, 2할 9푼 8리. 삼성하고 잘 맞았습니까?
너무 감사했습니다. 제가 첫 번째 FA를 하고 저 나름대로 NC에 기여를 했다고 생각하고 군대를 가고 이래 왔는데 모르겠어요. 뭐 이렇게 뭐 생각하는 게 딱 그 백업 수준을 생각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19시즌, 20시즌, 21시즌 3년 동안 실내에서 정말 집에도 안 갔어요. 집에 가면 새벽 3시, 새벽 4시. 왜냐하면 사람이 참 무서운 게 프레임을 세우면요, 그렇게 봅니다. 그 프레임 세운 걸로. 그래서 그 프레임을 깨기 위해서, 배팅이 약하다는 그걸 깨기 위해서 실내에서 그냥 한 2시, 3시까지 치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아침에 또 한 12시쯤에 나와서 웨이트하고 다시 또 기계 또 이제 수비 훈련을 저 혼자 막 하는 거예요, 그냥.
본인은 이런 식으로 하는데 후배들이 하는 훈련이 눈에 들어오겠습니까?
네. 제가 이렇게 했다고 해서 이것도 프레임입니다, 이것도.
<laughs>
<laughs> 제가 이렇게 했다고 해서 이게 정답은 아니다.
아, 예.
이건데 아까 고등학교 얘기했듯이 저는 그렇게 힘들게 자랐고 이게 안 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때 당시 이제 가정을 이루고 있어가지고 딱 그거 하나 했어요.
예.
내가 지금 이 돈을 받은 게 끝이 아니다. 그래서 계속 그렇게 했어요. 그렇게 하고 21시즌 때 딱 끝나고 나서 뭐가 정립이 딱 됐어요. 아, 이렇게 치고 이렇게 대응하면 잘할 수 있겠다. 근데 저는 그때 당시 아, 근데 여기서 말고 내가 다른 팀 가면 한 번 더 운이 튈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근데 이제 그때 당시 제가 그렇게 훈련을 준비하고 누구보다 강하게 했던 거를 NC의 박민우, 이재학, 구창모, 김영규 이렇게 같이 이제 5명이 운동을 같이 센터에서 했는데 저보다 더 좋아해줬어요. 다른 팀 간다고 했을 때. 예, 형이 연습한 만큼 한번 해보라고. 예, 그래서 이제 삼성에 가서 저런 기록이 나오게 됐죠.
삼성에서 갑자기 기아로 오게 됐습니다. 기억에 7월 4일.
7월 4일요. 네, 23년 7월 4일.
예, 예. 그때는 어땠습니까? 기분이. 시즌 중반에 그렇게 가는 경우가 좀 약간.
예, 지금 처음이었죠. 한 번은 시즌 끝나고 갔고, 그때 포항이 있었어요.
그렇죠.
삼성이. 기아는 인천에서 원정 9연전 하는 거였고, 그 전날 저녁에 현종이 형이 전화가 왔어요.
예.
이런 얘기 있다는 게 맞아? 나 들은 얘기가 없는데. 그랬는데 이제 다음날 4일날 오전에 10시 반인가 그쯤에 전화 오시더라고요. 상황이 이래 됐다. 박진만 감독님이 전화 오시고 이제 운영팀장님 전화 오고.
예, 예. 좀 서운하다거나 놀랬다거나.
놀란 것도 없고요. 서운한 것도 없고요. 왜냐하면 그 시즌에 시작하기 전부터 계속 얘기가 나왔었어요.
예.
아, 언젠가는 될 거라는 생각만 했지 이게 시즌 도중에 7월 달에 일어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죠. 예.
당시 제 기억에도 기아가 어떻게든 좀 막아보려고 하다가 도저히 안 되는 것 같으니까 뭐 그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가서 저는 이제 솔직히 걱정을 했죠. 왜냐면 제가 알고 있는 타이거즈는 군기도 빡시고 규율도 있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저는 그런 걱정하고 있었는데 처갓집은 난리가 났어요.
타이거즈 세고. 예. 예. 예.
사위가 이제 기아로 오게 됐다고.
호남으로 왔다. 예.
예, 왜냐하면 처갓집이 저 전주라 가지고 난리가 났죠.
전주니까.
또 왔는데 이제 적응하는데 별 문제가 없더라고요.
예. 본인은 지금 한국의 현역 포수 중에 몇 위라고 생각합니까?
저는 이 기준이 반지의 숫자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포수라는 그 포지션 자체가 가을야구를 몇 번 나갔냐 이런 거에 저는 그래도 한 세 번째, 네 번째 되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너무 잔인하긴 한데 누구를 깔고 갈 겁니까?
아, 저 밑에요?
<laughs>
이거 말할 수 있습니다. 예.
아, 진짜?
예.
진짜?
제 밑에요.
네.
민호 형. <laughs>
<laughs> 아, 나에게 양의지란?
민호 형 죄송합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조금은 발 담글 수 있는 그런 대야? 양동이?
양동이, 양동이.
예. <laughs> 좋은 시너지 효과의 그런 라인이죠.
그러면 나에게 박동원은?
왜냐면 초등학교 후배거든요. 동원이가 1년 밑에. 같이 야구했어요. 초등학교 때.
그때 당시에 부산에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그때
박동원도 약간 나이가 들어 보이는데.
6학년에 손아섭, 5학년에 저, 4학년에 박동원.
네. 와, 대박이네요. 와, 재밌다 이거.
예.
야, 이번 한국시리즈 볼 때도 재밌었겠네요, 그러면은.
근데 TV로 봐도 동원이가 좀 더 유리해 보였어요. 경험이 있으니까. 손아섭은 이제 막 갓 태어난 애기거든요. 플레이오프 나가서 막 할 때도 긴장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아.
경험이 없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왜 자기가 해결하려고 합니까? 자기는 밥상을 차려야 될 위치인데 자기가 왜 해결? 그래서 제가 바로 연락해줬죠.
네.
뭘 하려고 하지 마라. 원래 그 정도 선수 아니다. <laughs> 그 정도 위치에 있는 선수가 아닌데 계속 혼자 뭘 해결을 하려고 하니까 제가 부끄럽더라고요. 예.
아, 김태군 손아섭 부끄러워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 정도 선수 아니다.
예. <laughs>
<laughs> 손아섭 전설은 그 언젠가 예능에서도 봤었는데 성격이 좋아 보이더라고요.
네. 이 말도 제 재치 있게 잘 하거든요.
네, 재밌더라고요.
하지만 그 정도 수준은 아니다.
<laughs>
예. <laughs>
그러고 보니까 또 생각이 나는 게 있네. 견제, 2루 견제라든가 픽업을 잘합니다. 시야가 상당히 넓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한화 경기에서도 하나 잡았고 두 번.
네네. 두 번 다. 예.
예. 근데 중요한 건 본인이 정신 안 차리다가 본인도 당해.
저도 당했죠. 하더라고.
어땠습니까, 기분이?
바로 교체됐잖아요.
<laughs> 본인은 그래도 2루까지 던지는 그 정확도가 상당히 높지 않습니까?
<laughs> 근데 저는 포수로서의 항상 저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안 좋았어가 가능합니까?
아니요, 앉아서 못해요.
어?
저랑 밸런스가 안 맞아요.
안 맞아서.
예.
그러면은 그 빠르게 이제 송구를 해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예. 기계볼을 틀어놓고 같은 동작 계속 반복합니다. 그냥 계속 방망이만 치는 때 배팅 타이밍이 있는 게 아니고요. 포수도 공을 잡으면서 그 공 빼는 그 타이밍이 있거든요. 그 타이밍이 저 머릿속에 정립될 때까지 계속 했어요. 그냥.
본인 노력파, 노력형입니까?
저는 그래서 거지입니다. 저는 예, 어떻게든 버텨야 됩니다.
<laughs> 어떻게든 버텨야 된다.
예.
야. 집에서 보양식을 해줍니까?
한 번씩 뼈다귀 탕 같은 거, 그리고 장모님께서 이제 집 같은 거 이제 시골에서 보내주시고, 딱히 뭐 약도 안 챙겨 먹습니다 저는. 예.
지금 현재 몸무게가 100.
100 나갑니다. 예.
근데 그 키에 그 몸무게에 그 외모에 귀여운 거를 많이 좋아하신.
네. 첫째 때문에 그래, 첫째 때문에. 예.
아이들에게도 잘할 것 같은 그런 아빠일 것 같아요.
아, 근데 애기들한테 잘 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한 3, 4개월밖에 못 보는 것 같아요. 예.
아이들이 아빠 자랑을 많이 하기도 하겠네요.
첫째는 확실한 것 같아요. 학교에서도 워낙 이제 다 알아보고 하니까. 둘째는 저랑 너무 똑같이 생겨가지고 다 알아보는 것 같아요.
마음 씀씀이도 상당히 괜찮다는 얘기가 마산 시외버스 터미널 근처에 있는 한 할머니한테 한 달치 식사를 이거 어떤 사연이에요?
아, 그거 14시즌에 제가 골든글러브 후보에 올라갔었어요. 시상식에 참가를 했다가 배가 고파가지고 분식점에 가서 이제 먹는데 박스 그걸 이제 모으셔가지고 다니신 할머니 분이 들어오셔서 식사를 하시는데 공깃밥 하나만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 사장님한테 저기 저 찌개 하나만 더 하면 제가 계산할 테니까 그냥 가시라고 하고 제가 좀 경솔할 수도 있지만 현금 조금 지어드리고 그래 했는데 할머니 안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할머니 나가시다가 기다렸다가 이제 그 사장님한테 미리 얘기를 했죠. 그 사장님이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매일 이 시간대쯤에 여기 와서 식사를 하신다.
아.
그래서 그 사장님한테 이제 돈을 지불했죠. 예.
그게 혹시 성장 과정에서 어떤 게 있어서 이렇게 자발적으로 나간 건지.
어렸을 때 이제 외할머니가 좀 일찍 돌아가셨는데 토스볼 있죠. 이거를 할머니 직접 다 올려주셨어요.
아.
그 영향이 좀 있었겠죠. 아무래도.
예, 예.
예.
저도 항상 가는 식당이 있는데 거기 한 달치 좀 해주시면.
예. 어.
<laughs> 아, 술은
아. 예. 술은 아예 안 먹는 건 아니고요. 1년에 한 5번 먹습니다.
관리 차원입니까? 아니면 뭐.
그냥 술이 별로. 근데 팀 회식할 때는 고참이다 보니까 그래도 술을 마셔야 되니까 복분자에 사이다 타 먹죠. 팀적으로 움직일 때 빠진다는 걸 말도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실질적으로 기아 타이거즈에서 군기반장 역할입니까?
제가 군기반장 하는데요.
응.
제가 하는 게 그냥 일상적인 당연한 거거든요. 그냥 이게 정상이에요.
예, 예.
이게 이렇게 하는 게 정상이에요.
남들이 보기엔 비정상이에요.
남자들 예.
새벽 4시까지 쳐봐. 손이 다 나가지.
근데 이게 야구라는 스포츠가 28명 엔트리잖아요.
네.
그 엔트리에서 다 아마추어 때 날고 긴다라는 사람들이 다 왔는데 아무런 규율도 없고, 저도 좋은 선배가 되고 싶죠. 저도 좋은 사람이 되고 싶고, 네, 싫은 소리를 하고 싶지도 않고.
싫은 소리 하고 싶은 게 뭐 누가 있습니까? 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팀에서 규율이랑 규정이랑 팀 내부에 강한 거는 굉장히 강하게 잡아놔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이게 딱 타이거즈 그건데?
예를 들어서 유니폼을 입을 때 왜 이게 다 끝까지 단추가 다 있고 왜 겉멋 들지 말라고 왜 했겠어요, 그죠? 근데 거기서 계속 규정에 벗어나는 게 한 번씩 보여요. 근데 그런 거를 왜 말을 안 하냐 이거죠.
풀어헤치는 사람이 있어요. 최형우, 박찬호.
네. 네, 근데 형우 형한테는 제가 말을 안 하죠.
말합니까? 네. 네.
왜? 형우 형 같은 사람은 이미 이 KBO 리그에 이미 올라온 사람이고 그 선수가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 영향이 있는 게 아니에요.
네. 그러면 박찬호 선수한테는 했습니까?
근데 박찬호 선수는 지금 제가 왜 예를 뒀냐고 하면 이 선수 때문에 밑에 후배들이 보고 배울 거 아니에요?
네. 네. 아하.
그래서 제가 찬호한테 많이 뭐라 했죠. 너의 역량은 후배들한테 가기 때문에 네가 행동을 잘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다른 거예요.
누군가가 꼰대라고 한 적 없습니까?
아, 있죠. 형우 형도 저한테 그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형우 형이 더 꼰대예요. <laughs> 형우 형은 말을 안 할 뿐이지 제가 말을 하고 있으면 형우 옆에서 아 그래 웃고 있어요 이렇게.
<laughs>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해요. 형 말하세요. 형이 더 꼰대 같으세요 지금. 항상 저는 그 중간에 있는 위치에 있는 선수가 잘하고 이런 거는 둘째치고 이 생활적인 면에서 밑에 단계에 있는 후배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거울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예.
아.
그게 팀 문화가 이제 만들어지는 과정이거든요. 근데 저는 올 시즌 하면서 애들한테 절대 24시즌처럼 뭐라 하고 그렇게 말 안 했었어요. 이건 주장이 해야 될 일이라고 제가 생각한 거죠.
주장할 생각 있습니까?
중간에 감독님이 한번 저한테 얘기를 했는데 이제 주장이 다치고 나가면서 박찬호 선수가 중간에 이제 임시 주장이 되잖아요.
예. 예. 예.
고민을 하셨대요. 태군이를 한번 시켜볼까? 이랬는데 저를 시키면 특수부대처럼 될 것 같다라는 <laughs> 그 느낌을 받으셨대요.
예.
그래서 아, 태군이 너무 세기 때문에 네.
예.
그래서 찬호가 간 거예요. 찬호가 임시 주장을 하면서 성적이 좋았던 거예요. 왜냐면 어린 친구들 데리고 가면서 끌고 가면서 저는 그때 그래서 저는 좀 빠져 있었죠. 뒤에서 좀 물러나서 이제 봐줘야 되지 않을까.
다음에 혹시 주장 건의가 오면 아, 저는 한번 했으면 좋겠네요.
근데 저는 못할 것 같습니다.
특수부대 보고 싶다.
그래서 예, 시즌 중간에 해영이랑 지민이랑 동아나 의리도 있고 이렇게 고깃집 가서 항상 밥 먹는 멤버들이 있거든요.
공포의 타이거즈 구단 이래가지고.
한 번씩 의리가 한 번 저한테 얘기한 적이 있어요.
네. 네.
선배님은 왜 표현이 좀 강하시냐고. 예, 나 강한 거 아닌데?
어. 음.
예? 이게 강한 게 아니라고요? 이래 된 거예요.
음.
너 내가 강하게 해줘?
음.
아니요. <laughs> 해영이 옆에서 선배님한테 해영이가 24시간 한번 저한테 혼났거든요. 선배님, 아, 저는 그냥 지금 모습이 좋습니다.
<laughs>
<laughs>
경기 도중 투수의 멘탈을 채워주는 노하우 혹시?
미리 빨리빨리 대처를 하는 것 같아요. 이 선수 하나 살리기 위해서 나머지 9명이 죽거든요.
음.
해영이 때문에 이긴 세이브가 더 많고 타이거즈를 위해서 150 세이브를 거둔 투수이기 때문에 해영이가 더 또 준비하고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때 한창 중근 형도 많이 가르쳐 주시고 많이 챙겨주시고.
네. 약간 봉중근 닮았습니다.
예.
예. 누가 싫어합니까? 그거 닮았다고 하면.
중근 형이 많이 화내더라고요.
<laughs>